아, 이 하나의 운명이 딱 갈리네. 와. 음.
가서 차에 타 있어요. 네, 이걸로 할게요. 작은 차로 가세요. 아니요? 아니요, 몰라요. 몰라요. 네. 저도 어디인지 몰라요. 여기다. 작은 차로 가시면 됩니다. 완전 오른쪽이지. 큰 차.
나는 저기 땡겨.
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왜요?
창문 내려봐요, 창문.
야, 오늘 락풀 못 가겠다, 이거.
돌고래도 안 온다.
어.
진짜 건물 높이 올라오네.
어. 봐봐, 건물 높이 봐봐, 올라온다니까?
이러질 때 바람 때문에.
와. 야, 아까 저거 뒤집어서 이거. 숙주로 해주셨네. 비싼 걸로 해주셨네.
원태인이
잘 골랐죠?
어. 야, 저기 휴가기 내 살린 것 같다.
와, 저긴데. 정우에서 놀았어야 돼.
날씨 어머, 뭐야? 형아.
집에 가자. 나도 가볼래. 안 보이는데?
그래야 나 뒤에 한번 생겨줘.
진짜?
다시 불 켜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총 옆에 있는 화면 장식이에요. 화면이 꺼졌던 문제, 꺼졌다고 문제 있는 게 아니에요. 장식이에요.
이 버튼도 팀끼리는 안 맞습니다. 안 맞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 죽었 누가 다른 사람이 누구 살아나요?
아닙니다. 자기가 죽으셔야 자기가 살아나요.
아, 신기하다. 그럼 일로 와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아니 우리 추잡해서 못 하겠다 이거.
한창이 사십 발.
좀 그렇지?
사십 발.
건너편에 사십 발.
빨간 레이저 있잖아. 우리 뒤집어 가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얼굴 잘 안 보이고
아니 이게 대충만 그냥 갖다 대면 되는 거야.
제일 일 등.
아, 나 킬 리더였네. 내가 아까 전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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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가위바위보 준현이 형.
나?
왜? 나는 좋아 무조건. 나 해. 나 성우. 아, 자기 신발로 해야 돼.
현진이.
현진이 거.
리더야.
아, 신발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연습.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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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그렇지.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어?
아!
아, 맞아.
우기는 건 진짜.
와.
나가라.
나가라.
나이스!
좋다, 좋다.
아래 낮게 해야 돼. 일.
Good. 오케이. 일, 이 등. 일.
나이스! 그렇지!
아.
가서 쉬는 시간 이제.
와. 아웃 아웃 아웃. 어?
나이스!
야!
야, 우리 먼저 할까 나중에 할까?
나중에. 나중에.
야, 가자 가자. 출격.
야, 너네 팀, 야, 너네 팀 센데?
야, 무조건 라인에 있자 우리. 라인. 라인 거치.
잘하네 여기.
라인 완전히 나가야.
야, 빨리 서 뭐해?
아, 그 라인 잘 봐줘. 이거 그냥 정훈이한테 가게. 민성 민성.
아이씨. 그대요? 아, 이게 바운드가 잘 안 되겠다.
우리가 여기 이기면 그냥 끝나는 거잖아.
어,
어? 우리 저도 끝나는 거잖아. 그게 여기 단두대잖아. 단두대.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곱, 안돼 안돼. 이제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오케이, 열.
빨리 해요. 바지? 빨래?
이제 먹나요?
여기가 이 새끼 애초에 아니 왜 이렇게 많냐?
니, 니 오늘 니 오늘 제일 말 많아.
말을 왜 이렇게 많아? 현정 그리고 아니 그리고 내가 내가
알았어. 여기 의사가 왜 아니라고 하냐고.
아니 내가, 내가 의사라고.
아니 그거는 자기 맘이야.
아까부터
아니라 야, 의사가 아니 웃을 수도 있잖아.
야, 그거 숨길 필요가
그러니까 형 진영이 형 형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 죽일란다! 나 죽일란다 새끼!
그게 아니라 궁금한 거야.
나 죽일란다! 몰아갔고 그러니까 나는 계속 규도를 뽑았고 그러니까 이게 이 둘은 인과관계가 성립이 안 되고 여기서
야, 잠깐만.
그만 얘기해.
형만 죽이지 마.
자, 그만 얘기해. 정훈이 뭐 견이야?
왜 괜찮아?
계란.
민주의 곰팡이. 민주의 곰팡이.
얘는 지금
어렵더라.
다들 연기를 이제 잘해.
아니,
기도야.
우리 지몬 기자. 어, 지몬 땄어.